하면서 머리 뒤로 가서 목뒤쪽 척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대로 놓고 조금씩 잡히면 잡고요. 안 잡히면 손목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쭉 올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허리 딱 펴고 팔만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당겨 내려야지. 호흡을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천천히 저랑 같이 할게요. 잡아당긴 손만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머리 뒤에 있는 손 화살 바뀌도록 야 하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야! 한번 하나, 둘, 셋, 야! 한번 하나, 둘, 셋, 야! 그대로 딱 놓으시고 반대 손 아래로 가세요. 허리 딱 펴고 자, 끌어당겨 오세요. 시선 반대, 허리 펴고 가슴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당긴 손 뒤로 다 같이 10개 한번 뒤로 시작. 하나, 둘, 셋. 오늘 어르신들 적극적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물 좋아요. 반대손 가겠습니다. 머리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놓고 자, 반대손 팔꿈치 잡히면 잡고 안 잡히면 손목 잡은 상태로 당겨주기. 네 개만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쭉 끌어당기고 허리 펴고 가슴 펴고 팔 쭉쭉 아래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저랑 같이 해요. 잡아당긴 손만 내려줄게요. 자, 머리 뒤는 손 아까보다 더 세게. 야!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좋았어. 한 번 더, 셋. 내려놓고 반대손 아래로 가요. 허리 딱 펴고 아래로 오세요. 시선 반대. 허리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당긴 손 뒤로 10개. 시작. 하나, 자, 둘, 크게 남학생 안 졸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깍지 끼시고 가슴 앞으로 오세요. 허리를 펴고 가슴 펴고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자, 손바닥 앞 등을 뒤로 쭉 밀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가슴 앞으로 허리 펴고 숨 들여 마시고 자, 만세. 머리로 쭉 끌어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대로 오른쪽으로 기울일게요. 왼쪽 천장 바라보면서 아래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올라오시고 오른쪽 천장 보면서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그대로 올라옵니다. 두 손 머리 뒤로 가져가세요. 가슴 가등을 딱 펴고, 자, 팔꿈치 오른쪽으로 끝까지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만세. 손목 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옆으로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등 뒤로 가서 두 손 잡아줄게요. 팔꿈치를 펴서 뒤로 쭉 끌어올리시고 좌우로 오른쪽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머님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일곱, 여덟. 허리 펴고, 자, 팔을 쭉 끌어올리고 왼쪽 손 잡고 하면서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오시고 오른쪽 손 잡고 하면서 내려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오시고 팔 뒤로, 자, 고개를 뒤로 호흡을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고개 바닥까지 내려가시면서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자, 내려가셔서 멈춰주고 팔 천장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자, 어깨 으쓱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쭉 끌어올리고 소리 크게. 하나, 셋, 둘, 하나, 셋, 둘, 하나, 셋, 둘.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1차시 준비 운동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1차시에요? 아, 짬. 제가 보기엔.